이 보호소는 지옥 동물원에서 이 동물들을 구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도울 수 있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태국의 인기 있는 관광 섬인 코사무이에 있는 원숭이 동물원의 동물들이 처한 가슴 아픈 상황이 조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태국의 야생동물 보호구역은 조사를 통해 동물학대 사례와 심각한 공중보건 위협이 밝혀진 후 동물원에서 동물을 구출하기 위한 긴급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사진 저널리즘 및 미디어 기관인 Moving Animals 는 태국의 인기 있는 관광 섬인 코사무이에 위치한 사무이 원숭이 센터에서 고통받는 동물들의 모습을 기록했습니다. 조사 결과 유아를 포함한 수십 마리의 원숭이가 끔찍한 환경에서 작은 쓰레기로 가득 찬 우리에 갇혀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일부 영장류는 목에 사슬이 묶여 있어 이동이 더욱 제한되었습니다. 동물들은 물을 마실 수 없었고 관찰 결과 몇몇 원숭이가 작은 나뭇가지를 먹는 모습이 드러났는데 이는 극심한 배고픔과 영양 부족을 의미합니다. 그룹이 촬영한 충격적인 영상에는 이 영장류들이 동물학대로 알려진 극심한 심리적 고통의 징후를 보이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원숭이들은 멈추지 않고 앞뒤로 미친 듯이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포착되었는데 이러한 행동은 종종 그러한 비인도적 환경에서 유발되는 정신적 고통과 관련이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에 대응하여 태국 생동물 친구 재단 WFFT는 해당 시설의 즉각적인 폐쇄를 요구하며 동물원에서 모든 동물을 적합한 구조 센터로 이송할 것을 촉구하는 긴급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조사 영상을 검토하는 것은 참담했습니다. 아기 원숭이 영상은 특히 목격하기 괴로웠습니다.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그는 평생 황무지 같은 우리에서 광란의 원을 그리며 돌아다니며 상상할 수 있는 한 자연에서 멀리 떨어져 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WFFT 설립자 에드윈 비크의 말입니다. WFFT는 포로 또는 부상당한 야생동물을 구출하고 재활하며 야생으로 안전하게 돌려보낼 수 없는 동물에게 영원한 집을 제공합니다. 이 보호구역에는 현재 코끼리, 호랑이 300마리 이상이 영장류를 포함한 60종 이상의 동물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WFFT는 90헥타르의 삼림지대에 위치한 동남아시아 최대 규모의 동물 보호소이자 현장에 야생동물 병원이 있는 곳으로 이 동물들을 구출하여 보호소에서 집을 제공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WFFT는 이 장소에 대한 몇 가지 불안한 보고를 받았고 우리는 동물원의 동물들의 건강 상태로 인한 공중보건 위험과 함께 기록된 끔찍한 동물 학대에 대해 깊이 우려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도울 준비가 되어 있으며 동물원에서 구조가 필요한 모든 동물을 돕기 위해 공개적으로 제안을 할 것입니다. 동물원의 동물학대 외에도 조사에서 심각한 공중보건 위험이 드러났습니다. 많은 원숭이가 지속적으로 기침을 하는 모습이 발견되었는데, 이는 결핵 TB과 같은 전염병을 나타내는 것일 수 있습니다. 결핵은 주로 폐에 영향을 미치는 전염성 박테리아 감염증으로 동물에서 사람으로 전파될 수 있는데, 이를 인수감염이라고 합니다. 특히 우려되는 점은 방문객이 기침하는 원숭이에게 먹이를 주고 만지고 심지어 껴안는 등 동물과 상호작용하도록 권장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직접적인 접촉은 결핵 및 기타 감염이 호흡기 방울이나 오염된 표면과의 직접 접촉을 통해 퍼질 수 있으므로 질병 전염 가능성을 높입니다. 태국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인간 결핵 발병률을 보이는 나라 중 하나이며, 인간과 원숭이 사이의 질병 전파 가능성은 실질적인 우려사항입니다. 코사무이가 주요 관광지이기 때문에 이 시설로 인한 잠재적인 공중보건 위험은 상당합니다. 동물원을 방문하는 많은 사람들은 관련 건강 위험을 알지 못할 수 있으며 자신도 모르게 심각한 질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라고 WIK는 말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결핵 사례와 기타 동물성 감염이 증가할 위험이 있으며, 이는 태국의 의료 시스템에 추가적인 부담을 주고 잠재적으로 더 광범위한 공중보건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발견에 비추어 볼 때 즉각적이고 단호한 조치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동물원을 폐쇄하고 동물들을 보호소로 이전하라는 요구는 윤리적 필요성일 뿐만 아니라 중대한 공중보건 위험을 해결하기 위한 중요한 조치이기도 합니다.